사교육이 넘쳐나는 시대에 교회도 다음 세대를 위한 다양한 교육 콘텐츠들을 준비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방과 후에 매일같이 모여서 예배하고 말씀을 암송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슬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성경 말씀을 암송하는 시간. 반복해서 읽고 외운 말씀을 친구, 선생님과 함께 되새겨봅니다. 말씀을 소리내어 읊조리며 암송하는 학가다 교육. 당진감리교회는 이 교육을 바탕으로 주 사 회, 미취학 아이들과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사무엘 학교를 삼 기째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더 많은 예배와 또 말씀에 또 노출이 되고 말씀을 암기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평일날 아이들 모여서 함께 말씀을 배우고 읊조리는 사무엘 학교를 해야 되겠다. 그런 의지가 교회에서부터 있어가지고 사무엘 학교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무엘 학교는 단순히 말씀 공부와 암송만 하는 것이 아닌 예배에도 초점을 두었습니다. 특별히 지난 기수와 다르게 새로운 시도로 진행된 영어 성경 암송. 혼자 공부하기에 어려운 영어지만 수업의 첫 순서인 예배를 통해 말씀에 더 쉽게 다가가며 친구들과 함께 재밌게 외워나갑니다. 이처럼 방과 후 지속되는 수업으로 아이들은 영어에 자신감을 갖게 되고 무엇보다 예배를 드리는 것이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임을 깨닫습니다.
매일매일 예수님께 기도드릴 수 있고 영어 성경, 성경을 영어로 할 수 있고 예수님께 더욱더 기도드릴 수 있고 많은 시간을 예수님께 드릴 수 있다는 게.
예배를 드리는 게 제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거, 거기도 하고 어, 학원, 학원을 다니는 것보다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당진교회는 말씀으로 교육하는 것이 옛날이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최고의 교육임을 강조합니다. 또한 이 교육으로 아이들이 세상을 이끌어가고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것을 비전으로 품으며 다음 세대의 아이들을 교육하는 일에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말씀을 들으면 변합니다. 그리고 세계를 품을 수 있고요. 저들이 다 하나님의 선교사들이 되어서 자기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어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전 세계를 품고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이 다 될 것입니다. 우리 사무엘 학교의 비전은 바로 그겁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 다양한 교육이 넘쳐나고 있는 시대 가운데 말씀 공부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다음 세대를 이끌어가고 있는 당진교회. 말씀으로 세상을 이끌어갈 아이들의 힘찬 발걸음을 기대해봅니다. CTS 뉴스 이슬기입니다.